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삼 일 토요일, 오늘의 나의 점심밥은 이것입니다. 파를 집어넣고 후추도 약간 뿌린 이 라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라면이에요. 때론 외국인 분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. 이게 다 익은 것 같아. 물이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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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좋아. 국물이 그냥 진국이네. 진국의 국물이. 국물이 이거는 밥이 있으면 딱 좋아요. 그 특히 깍두기, 예, 약간 새콤한 깍두기와 함께 먹으면 좋은데 집에 깍두기가 없다는 거 아쉽게도. 국물을 먼저 먹어볼까? 일단 파를 좀 넣, 넣었어요. 이 라면에도 파를 좀 넣어줘야 맛이 조금 나더라고요. 아, 담백한 맛. 그거 알아요? 여기다가 어, 떡, 떡살, 그 설날에 먹는 그 떡살 가래떡 있잖아요. 그걸 여기다가 같이 추가해서 먹으면 맛있는데 지금 가래떡이 없어. 거기다가 여기다 만두 있잖아요. 만두, 뭐 고향 만두나 뭐 고기 만두나 뭐 야채 만두나 같이 한 두세 개 넣으면 완전 떡, 떡 라면이에요. 떡 라면. 거기다가 또 계란을 좀 이렇게 풀어 헤쳐, 풀어 헤치고 김가루도 좀 뿌려주면 완전 떡국 뭐 비슷하죠 뭐. 국물이 어차피 저기 그 라면의 국물인데. 뜨거우니까 잘 후후 불어야 돼요.
이 라면 수프는 그 아니 물 조절을 잘 해야 돼요. 물 조절을 많이 잘 못하면은 밍밍하고, 또 물 조절을 너무 물이 없으면은 또 짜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넣냐 싶으면 일단 냄비에다가 그 아담한 냄비, 그러니까 원, 원 둘레에서 라면을 하나 딱 집어넣고 거기다 물을 채우는데, 라면에서 약간 물이 조금 많을 듯, 되게 약간 차오를 듯한 게 한 다음에 그 정도를 이제 끓이면 돼요. 근데 거기다가 또 물 끓이는 그 가열할 때 증발해버리는 물까지 전부 다 계산해 놓고 나서 이제 물을 좀 더 넣은 다음에 이제 물을 끓이는 거죠. 그 다음에 물을 끓이다 싶으면, 어느 정도 끓였다 싶으면 스프를 집어넣고, 뭐 스프를 먼저 집어넣어도 상관은 없어요. 그리고 그거를 한 다음에 라면을 탁 집어넣어서 끓을, 끓을 때 같이 이렇게 먹는 거죠. 뭐. 뭐 급하게 드신다고 싶으면 뭐 그냥 찬물에다가 그냥 스프 집어넣고 라면 집어넣고 그냥 끓이면 돼요. 끓이, 이거, 이게 물이 끓어지면서 면이 같이 익어, 익어가는 거죠. 그러면 빨리 먹을 수 있어요. 빨리 먹고 빨리 해버릴 경우. 근데 도영이는 그냥 천천히 먹을래요. 근데 단점이 있다면 그 물을 너무 많이 이게 면하고 같이 끓이다 보니까 너무 많이 끓이다 보면 면발이 그냥 툭툭툭툭툭툭툭 뜯어질 수가 있어요. 그거는 참고해야 돼요. 음. 이 라면의 이름은 이것입니다. 홈플러스에서 세일할 때 샀어요. 삐삐삐삐삐삐삐 그렇게 생긴 라면 봉지예요. 그리고 이것의 유통기간은 또 사람들에게 뭐 뻔하지 뭐, 오래된 라면이지 뭐. 그렇죠? 예. 그 라면이에요. 그래도 예, 일 년은 안 넘었네. 아, 저 라면은 일 년 한 삼, 일 년 육 개월 정도 되면 그냥 갖다 버려야 돼요. 면이 맛이 가더라고요. 일 년 육 개월 지나면 그냥 갖다 버려야 돼요. 단, 그 스프는 괜찮더라고요. 근데 스프도 너무 오래되면 못 먹기 때문에 빨리 먹는 게 좋아요. 그 스프는 웬만하면 저기 냉장고에다가 보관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전에 저기 가구공장에서 형님들께서 하시는 말씀이, 어, 이거 스프 버리지 말고 어디 쓸 때 또 써먹을 수 있어. 간단하게 김치도 그 스프만 있는 상태에서 김치를 집어넣고 이렇게 끓이면은 뭐 라면, 김치라면 맛이라고. 거기다 그냥 밥 슥슥 그냥 간단하게 먹을 때가 있었어요. 정말 간단하죠. 스프 하나로서 요리가 그냥 된다니까요. 추가 요리는 다른 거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. 거의 홍두깨 칼국수집 거기 어디지? 제일 의정부 제일시장에 있는 건데요. 거기 가서 칼국수를 포장을 하면은 김치를 아주 많이 주시더라고요. 그럴 때 챙기는 거죠 뭐. 기-, 집에다가 다 못 먹을 것 같으면 놔둬다가 다시 또 먹고. 몇 번 하면 많아요 그거. 김치 많이 주세요 하고 아주 듬, 듬뿍듬뿍 줄 때가 있어요. 아, 다음에 홈플러스 가면은 만두를 세일하는 거 있나 한번 보다가 있다 싶으면 그거 사가지고 먹어야 되겠어요. 될 수 있으면은 야채 만두를 먹었으면 좋겠어요. 제가 고기를 잘 안 먹거든요. 뭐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고기 만두를 드셔도 돼요. 고기 만두 한 라면 하나에다가 만두 도, 두세 개 집어넣으면은 뭐 아주 국물 맛이 좀 좋더라고요. 조금 향상되는 것 같아. 왠지 모르게. 아, 국물 맛있어. 겨울, 겨울철에 이 라면을 먹으면 떡이 생각나고 김가루가 생각나고 파가 생각나고 뭐 등등 딱 갖춰졌다 싶으면 그게 아, 떡국이네.